유동성은 있죠. 있는데 최대한 어떤 우리도 아산이 사업 대상지로 결정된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 기술 개발 및 생태계 구축 사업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국가연구개발사업평가 총괄위원회에서 예비타당성 대상 사업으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사업은 충청남도에서 어떤 SOC 사업을 제외하고는 아마 역대 최대 규모가 될 것 같은데요. 9,500억 원이 투입되고 지난 7월에 지정된 디스플레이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와 연계 추진하여 대한민국의 디스플레이 산업을 견인해 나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산업은 경쟁국인 중국의 세계 시장 1위 자리를 내어준 상황으로 첨단 기술 개발 및 경쟁력 있는 산업 생태계 구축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세계 디스플레이 시장 1위 탈환을 위해 차세대 핵심 기술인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 첨단 기술 개발과 공정 전반에 걸쳐 기업들이 자유롭게 시험할 수 있는 실증 시설인 스마트 modular 센터를 구축하여 기술 초격차 및 신격차 확보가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우리 도에서는 이 사업을 제안하였고 산업부와 함께 기획해서 지난 8월 우리 도 아산이 사업 대상지로 결정되었고 10월 30일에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이에 앞으로 예비타당성 조사가 조속한 시일 내에 이루어지도록 하고 2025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업에 착수하여 2032년까지 8년간 총 9,500억 원을 투입하여 60종의 장비를 구축하고 화소, 패널, 모듈 3개 분야 77개의 연구 과제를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 4,000명이 넘는 일자리와 3조 6천억 원에 달하는 생산 유발 효과를 창출하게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산업에 특화된 한국광기술원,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충남테크노파크, 한국디스플레이 산업협회, 그리고 국내 우수 대학 및 연구기관 등이 협업하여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사업 주관기관인 한국광기술원에서는 현재 이게 이제 본원이 광주에 있거든요.
효율적 사업 추진을 위해 사업 대상지인 아산에 60명 규모의 분원을 설치를 할 예정으로 조속한 시일 내에 어떤 그 분원이 설치될 수 있도록 협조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 도는 첨단 산업 경쟁력 강화가 충남의 발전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와 안보와도 직결되는 만큼 디스플레이 산업 이외에도 UAM, 반도체 패키징, 자율주행차 등 미래 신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하여 충남의 산업과 경제 발전을 견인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 UAM, 반도체 패키징, 자율주행차에서도 대형 사업을 정부에 제안해가지고 어떤 추진될 수 있도록 어떤 이 도정의 힘을 쏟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민들께서도 변함없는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가 산자부에서 끝까지.